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Hi hi. 어서 오세요.
맞아요. 지금 공지 봤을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2시에도 혹시라도 또 연장이 돼버리면 지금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또 연장이 된다 그러면 방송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MS야, 너는 지금 서버가 어딘데 저기야? 뭐 이오스 서버야? 아, 이오스 서버 저기 타노스랑 같이 하고 있어? 아, 그쪽 연합이야. 너네가 우리를 치러 온다는 그러더라고. 누나가 딱 얘기할게. 치러 온다? 우리가 갈 수도 있어. 근데 어디로 가는지 얘기 안 할 수 있어. 물론 우리가 치러 오는 거를 뭐 피한다 이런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 연합이 지금 너무 커서 우리가 상대를 하기에는 버거울 것 같아. 버거우면 기습 공격이라고 하지. 이거는 런이 아니야. 기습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상대할 수 있는 팀을 찾아서 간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 조심해. 어디로 갈지 몰라. 물론 아무것도 결정된 건 없습니다. 그냥 제가 하는 뻘소리예요. 공격 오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당해봐서 느꼈지만 적 없이 두 달 농사 쉽지 않음. 연우님, 우리 도발하면 안 돼. 저기 연합 너무 커. 뭐 말인지 알지? 우리밖에 없어. 아니 나는 사실 매칭이 이렇게 된지 모르고 태영이 오빠랑 알트 중독 오빠도 있으니까 별로 안 무서웠거든. 우리밖에 없어. <laughs> CHO1234#0775 초록양 후원코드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패키지 금액이 거의 7, 80만원 정도 되는 것 같던데? 나는 이제 풀신하니까 굳이 풀 패키지 안 사도 되겠지? 당분간은 조금 아끼면서 살아야 됩니다. 최근 들어서 좀 과하게 오버를 했으니까 당장은 조금 아낄게요. 점검 끝! Go go go! 연장하기만 해봐라. 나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오늘 방송 두 번 켜서 방종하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회오리 판!
된다! 뭐야? 왜 죽어있어? 점검해가지고 죽었구만. 넥슨 아저씨들! 네, 오늘 동네 누나입니다. 동네 누나입니다. 제가 프라시아에서 짱 먹으려고 동네 누나 컨셉으로 왔습니다. 프라시아는 계속합니다. TL이랑 상관없어요, 프라시아는. TL은 그냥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찍먹 겸 게임이 어떤지 보러 가는 거고 TL 재미없을 것 같아요. 내일 해봐야 아는 것 같긴 한데 별로 기대는 안 돼, 솔직히. 뚜루 앳 리버리 미련 없이 삭제할게요. 컴퓨터에서 다 삭제해버리겠습니다. 패키지 오늘 거 좋아? 다이아 주고 영웅 침식 해제 주문서 주고. 이거 뭐야? 황혼의 조각상자는? 일주일 동안 다이아 주는 거? 아, 일단은 다 사야 되는 건가? 돈 벌기 존나게 힘든데 맨날 돈 쓰는 거밖에 안 나오네 씨. 그러니까 패키지는 사야지. 이거 다 결제한 건가 이제? 3만원짜리 남았어? 아 진짜 그것도 낳고 지랄이야.
잔인해.
나 이거 또 질러가지고 망가졌어. 사령관의 활. 아! 아!
영침이 4장밖에 없는데 나 영침식 해제주문서로 족된 상황입니다. 오히려 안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영침은 더 잘못돼. 그러니까 활이 나오면 저거를 굳이 내가 갈 필요가 없는데, 그치? 나 이제 탈 거 빵꾸가 몇 개지? 이제 하나구나. 많이도 했다. 근데 확실히 여러분 풀신화가 되고 나서 캐릭이 세졌대요. 황혼의 데일리 패키지 깔게요. 이거는 이제 매일 다이아 주는 거고, 이거는 영침식 해제 주문서 주고, 영침 해제 주문서를 조금 많이 주네요. 근데 뽑기가 별로 없는데? 뭐야 이거! 14장이야. 와! 아니 내가 사실 할 게 이제 별로 없어. 다른 거 다 옷 띄워놨거든. 근데 방어구는 어차피 이제는 의미가 크게 없는 게 이제 전설템으로 가는 거니까. 맞아. 이거 너무 귀찮아요. 그러니까 이펙트가 조금 귀찮은 것 같은데? 너무 크다. 화면이 왜 이렇게 커졌지? 불편하게? 이거 이펙트 왜 이래요? 뭔가 <laughs> 이상한데? 이거 성장도 버튼도 달라졌고 룰렛으로 바뀐 거야? 아, 점점 도박장이 되네? 어쩌라고!
이 몸을 되살릴 것이다. 좋았어.
야! 몇 장을 해먹는 거야, 씨발 새끼야! 씨발년! 좋게 하려고 했더니만 이 개새끼! 야! 이런 미친 씨발 새끼가 아주 도라인가 이거 진짜 정신 나갔나 이 씨발! 야! 제정신이냐 너? 아유 투뿔을 뻗어와. 아니 이게 지금 3을 못 가는 게 말이나 되냐고요. 아니!
이 몸을 되살릴.
야이 개새. 변명이라도 해봐 이 새끼야. 야이야. 내가 아는 욕이 야 개새.
아 적당히 해야 되는데. 아니 나 이거 지금 침식해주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거 지르기가 지금, 아니 왜냐면 지금 여러분도 봤다시피 이게 지금 뜨지를 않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laughs> 해제주면서 팔아요.
슬프다.
스킬 방어력에 피해 저항, 공격력. 여러분 이거는 잘 붙었지? 무추공에 이거는 바꿔야 될 것 같아. 빙결내성 방오는 어때? 무추공저로 가야겠지? 애매하지? 돌려 애매하면. 방어력 돌려.
일단은 쓸게요. 잉크가 별로 없으니까. 좆됐네요 지금. 초록이! 내가 여러분 탈 것은 그래도 많이 채웠으니까 형상으로 가야겠다. 형상. 생각보다 뽑기는 많이 안 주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 패키지 갖다가 특별하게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맞아요. 풀신화 뽑고 나니까 이제는 따로 딱히 할 건 없어요. 그리고 나 이제 과금할 돈도 없어. 그지야. 캐릭 구경 시켜드릴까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켜드리면 될까요? 조금 죄송하지만 무기가 족밥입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를 구라도 써야 되는데 이렇게 침식이 돼버려서 사실 보여드릴 게 별로 없네요. 이게 또 제가 딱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침식된 거 푼다고 해가지고 또 8이 되는 거 진짜 아니거든요. 딱 보여드릴게요. 6대가 8 됐네? 혹시 모르니까 9 한번 띄워볼까요? 안 떠요, 9가. 그냥 저는 지금 제가 조졌다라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8이 떠야 되는데. 아, 저 여러분 나 이제 어떡해요? 자, 여러분 패키지는 사지 마세요. 무과금입니다. 네가 지난주에 왜 나한테 신화를 주나 했다. 그래, 이게 맞지. 뭣도 없네. 뭐 방송적으로 뭐 컨텐츠 할 게 너무 없는데? 아, 얘 어떡하냐. 6인데 녹여버리고 싶다. 킹조 영웅 하나라도 나왔네. 패키지에서. 그나마 다행이네. 하나라도 나와서 다행이다. 합성으로 2개 더? 야, 오늘 너가 오늘 맞아있다. 총 3개. 누나 하나도 안 나왔어. 얘를 일단은 먼저 살까? 이거를 형상을 까고. 오늘 나는 하나도 뭐가 안 되네. 나 오늘 조금 불쌍한 것 같아요. 아, 짜증나네. 얘 프리미엄으로 띄워버릴까? 이거 괜히 침식해주면서 엄청나게 먹을 것 같은데 그냥 얘로 해가지고 띄워버린 다음에 컬렉션 하는 게 맞겠지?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나 그럼 공격력 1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얘 9짜리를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그리고 얘도 있거든? 수렵가의 활. 그리고 얘도 사야 되거든? 이거 지금 다 하면 진짜 스펙업이 오지지. 다중강화가 조금 잘 될랑가 모르겠다. 야, 지랄을 한다 진짜. 야, 살 떨려. 침식해제 주문서가 아예 없는데 나? 아까 그거 어디였지? 아이씨, 부족함 더 샀고. 다시 한번 도전! 가자! 8! 괜찮아! 9! 8! 9! 9! 야, 이거는 아니지. 아니! 아니! 오케이, 2개. 일단 명중 1 올렸어요. 와, 진짜 빡시다. 얘도 확인은 해야 되는데. 넥슨이 서운한 게 있네. 분명 이럴 수가 없네. 그래서 마음이 아픕니다. 너무 속상하네요. 얘가 9가 떠야 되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얘는 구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얘를 조금 집중해볼게요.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무추공 올라가고 얘를 한번 11을 가볼까? 얘가 조금 11만 되면은 속이 후련할 것 같기는 한데 두 개 갖다가 한번 11을 띄워볼게요. 이거만 진짜 잘 띄워도 성공하는 거다 진짜. 자, 9까지! 다이렉트! 좋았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1 뜨는 거. 일단 숙제 하나를 끝낼 수 있거든요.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얘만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어허... 파편, 아! 여러분!
강화에 하락되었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뭐다? 이래나 저래나 될 놈 되리다. 9.
성공했습니다. 침식 및 강화 단계가
아, 병신 같은 게 진짜. 이래나 저래나. 아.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침식
열받아. 얘를 10을 띄울게요, 이걸로. 이게 안전 강화잖아.
강화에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성공 확률이 25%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성공하면 지금까지 침식 주문서 들어간 거는 무과금이 아닙니다. 자, 5, 4, 3, 2, 1, 0! 무과금.